오늘은 더위 먹었을 때 증상 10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과도한 땀. 충분한 수분을 보충하지 않으면 탈수될 수 있습니다. 목마름. 불쾌할 정도로 목이 마를 수 있습니다. 피로와 쇠약. 열로 인해 피로하고 쇠약해져 축 늘어집니다. 어지러움과 현기증. 열로 인해 혈압이 낮아지면서 어지러움이나 현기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두통. 탈수와 열에 노출됨으로 인해 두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메스꺼움과 구토. 더위로 인한 위장장애로 메스꺼움이나 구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근육경련. 땀으로 인한 전해질 불균형으로 근육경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심박수 증가. 몸을 냉각시키려는 반응으로 심박수가 빨라집니다. 실신. 충분한 수분 섭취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실신할 수 있습니다. 열사병. 체온 조절.